자, 중요한 부분이 여기 끝에를 잘해야 됩니다. 이렇게 끝에 좀. 오케이. 됐다. 됐네. 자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요. 그럼 한 개, 어, 금방 끝나겠는데? 자, 이거 양면 테이프, 아니, 양면 테이프라. 절연 테이프 있죠? 절연 테이프로 이렇게 해서 쭉 돌려주면, 오케이. 오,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와, 이러면 완벽하겠네. 역시 항상 업그레이드 해야 돼, 우리는. 그죠? 뭐야, 이거? 이건 뭐야?